이 판을 이기면 우리 때문에 이긴 거지.
안 해놨는데? 나 하이 아닌데 왜 하이?
자, 여러분
또로잖아.
팀보합니다.
뭐야? 아, 난 무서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무섭다는데?
나를 너무
소영아?
누가?
네 주변 분이?
왜?
몰라.
아,
아, 안 움직이게?
방벽 주세요. 방벽 주세요. 방벽 주세요.
호, 갈고리 빠짐.
어떻게 하는데?
내려갈게. 얘 건너오게 하면 안 될 거야.
아, 전동기 안 죽어. 그럼 나를 야, 너 그냥 가만히 있어. 어쩔 수 없어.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너무 앞에서 맞는데?
야, 너 뽑아.
방벽이 없어. 방벽이 없어. 방벽 관리를 못했어 내가. 관리가 안 돼.
야, 방벽 있는데 계속 너무, 우리 라인 없는데?
라인 없어요.
호그 잡았나? 호그 못 잡았잖아.
오리사 잡았어. 나이스. 겐지?
잠깐만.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친구랑 잠깐 딴 거 해야 돼가지고 좀 늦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9시?
예.
예, 그때쯤 다시 올게요.
네.
네. 아니, 안에서 피면 되지.
호그, 호그. 뽕겐지, 뽕겐지, 좆됐어, 이거.
아, 쓰지 말걸. 아, 나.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 잘린 줄 몰랐어.
어차피 이거 뒤에서 막으면 돼.
못 봤다, 내가. 그러니까 좀, 내가 궁을 아꼈어야 되는데, 아, 씨. 아, 시야가 너무 좁아져, 라인하면.
2층에 맥크리 올라오는데, 이 새끼?
그냥 말이냐, 그거.
와, 나를 끌었어, 얘가. 아.
나 하나밖에 없는데?
아,
와.
또 그냥 말이냐.
좀 피하지 말지, 이제.
아, 나 우리 팀 성향하고 헷갈렸어, 나.
같이 썼어, 같이 썼어.
아, <laughs> 너였냐?
응, 동시에 썼어.
나 너가 적인 줄 알았어. <laughs>
아, 둠피 그만하면 안 되나, 이제? 둠피를 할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렇게. 너무 들어가야 되는데.
아, 조합은 괜찮은데 여기에 아, 궁이 꼬였어. 아까 내가 보니까 궁분배가 좀 안 됐다.
죽는다, 자리야. 2층에 겐지 올라갔다.
쟤네가 좀 해. 아, 여기 라인하면 안 되는데. 아씨.
도와준 게 없어?
막자, 이거. 겐지 필, 아.
너 나가는
맥필.
나 잘하는 게 아니고 나 혼자
우리 둔피궁 뺐네. 오케이. 아, 여기 라인 안 좋은데.
너 테란으로 바꿨어.
아.
뭐야.
자기 내 거 가지고 그래.
겐지 튕겨내기 빠짐. 좋았어요, 형님.
나이스 샷! <laughs>
와, 딱 찰지게 들어갔다, 공.
잘했어, 잘했어.
그 또 뭐야 그게?
아, 역시 OSS 550.
2층으로 다 온다.
어? 난 히드라 두 마리 나는 어 히드라.
방벽 관리 안 된다.
아나 새끼 존나 찔렀네. 겐지, 겐지궁, 겐지궁.
내 거 죽인 거 같아.
오리사 개핀데. 새끼, 어디서 날라와. 겐지 빼면 존나 힘들 텐데. 겐지가 그나마 흔들어줘가지고.
정면 싸움 안 될 텐데 여기.
또 살리는 거 좀 에반데?
너 왜?
아.
아,
둔피 어디였지?
히드라 하나랑 드래곤 하나.
나 둔피랑 메르시 살리려다가 죽었다 이거. 아, 무리하지 말걸.
아이씨.
어.
<clears throat>
아, 이거 실수했다 또. 아, 씨. 아, 씨.
한 타임 벌 수 있어, 한 타임 벌 수 있어.
아, 내 궁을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힐을 날 줘야지. 아, 메르시. 막자, 이거. 아, 진짜.
끌렸어.
너무나 돼.
치의 실수도 용납이 안 되네. 잘하네.
둠피스도 존나 앞에 나가서 다 잘린다, 이거. 어디 갔어? 아, 좀, 또 잡아야 돼. 와, 야. 빠꾸가 없네, 이 새끼. 저게 살아간다고?
장기 좋아해요.
어. 아, 아나 오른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닌가? 나이스.
좀 한다, 진짜.
둠피가 좀 하는 것 같아. 쟤 다 못하지 않는 것 같은데? 아, 오리사 근데 개띠껍네.
기본적인 건 다 해줘.
오리사 방벽이 그냥, 오리사 방벽은 뭐하냐?
빡세, 우리 사람들. 전기 구이 맛 좀 봐야지. 또. 자리아가 잘했어. 궁 타이밍은 진짜 좋더라. 자리아가.
잘 먹던데.
아, 묶는 것도 그런데 언제 딱 잘 써줘. 좋은 타이밍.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 9시에 배그?
응, 오케이, 오케이.
배그 재밌긴 하더라.
응.
근데 우리 해킹 콜하면 바로 들어갈게. 말 계속 해줘.
오케이. 라인 있으면 라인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그렇지.
근데 또 오리사 하려나?
네. 오리사도 괜찮아. 오리사 해줘도. 확실히 방벽 메타에는 윈스턴 전기가 좋아. 관통이. 인정?
맞아.
집 안 돼?
오케이. 디바도 좋아. 디바도 꿀이야. 윈디네, 얘네? 디바, 아, 디바 해킹 못했다. 아, 원숭이 새끼.
방벽 잘 들어오네. 우리가 템포는 빨라.
나 안 남을게.
겐지 부르죠?
얼마
Nice nice nice.
안 왔자, 안 왔자.
안 왔죠?
새끼 존나 귀엽네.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원숭이 반피. 원숭이 해킹.
들어와.
어, 그거 좀 어때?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두두두두두두. 이거를?
이걸 쓴다고 지금?
루따기 있는데, 루따기? 바로 앞에 아나.
확인 확인 확인.
와, 불러가지고 성곽 던지려는 거 보소. 귀여워 죽겠네. 야, 준피 나왔다.
수면 빠지.
음.
루따기 해킹, 루따기 해킹.
오케이. 부탁이, 부탁이.
리퍼 나왔다, 얘네. 둔피 해킹, 둔피 해킹, 둔피 해킹. 둔피 짤. 리퍼 개피.
나이스 솜브라.
네.
이거 이미 솜브라 좋아.
내 자리인가?
진짜 개 잘한다.
리퍼.
6, 4,
둔피 해킹, 둔피 해킹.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아나랑 디바 있거든, 둘이?
진짜 자리야 개 잘해. 진짜로. 적절할 때 써준다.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맥 해킹, 맥 해킹.
이렇게 빠져.
2층에 리퍼. 야타짤, 야타짤. 좀 봐서 못 탔어. 쟤네 자해킹인데, 뒤에. 쟤네 자해킹이야. 아, 디바 못 탔겠대.
아, 밀려났어. 부탁이야.
나이스.
수고요. 윈스턴 no death.
감히 둔피를 꺼내? 처음에 그건가 보다. 뽕겐지.
우리가 잘해서 이긴 거네, 전판. 근데 이번 판 자리야 개 잘했어.
응.
자리야에게.